함께 성경 읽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 104쪽에 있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은 몸과 영혼을 살릴 여행을 위하여 라는 말씀으로 많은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행을 떠날 때는 여행의 목적에 맞게 신발이나 모자 또는 옷, 핸드폰 충전기, 현금, 카드 등을 소지하고 갑니다. 추석 때 장거리 여행으로 가시는 분들과 갓난아이를 데리고 가시는 분들은 짐이 가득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필요한 것이 많기 때문이죠. 잠자리에 예민한 어떤 분들은 캠핑카를 타고 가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행의 목적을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무엇을 가져가야 하는지, 무엇을 가져가지 말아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즉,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의 구분을 알지 못하지요. 2박 3일 이동하며 여행하는데 거실에 놓았던 텔레비전을 갖고 다닐까요? 코드에 꽂아 쓰는 대형 진공청소기를 갖고 다닐까요? 집에 심어놓은 풀들을 갖고 다닐까요? 창문을 들고 다닐까요? 책꽂이를 갖고 다닐까요? 저는 명절을 위해 아내와 함께 부모님 댁에 들렀습니다. 부모님 댁에 들르기 전 저는 혹시나 지방에서 맡은 일을 처리해야 하는가 싶어서 노트북을 들고 다녔죠. 하지만 노트북을 켠 적도 없었고 그저 가방만 들고 다닐 뿐이었어요. 명절 여행에 전혀 쓸모없는 것들이었죠. 이처럼 여행의 목적을 모르게 된다면 여행에 불필요한 것들을 무리해서 갖고 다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여행 보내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기에는 여행의 목적이 나와 있어요. 1절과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아멘. 여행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 즉 아픈 사람들을 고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행을 떠날 12 제자를 불러 모으셨어요. 그리고 귀신을 제어하고 쫓아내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죠. 같은 사례가 적힌 마가복음 6장에서는 귀신을 쫓아내는 것뿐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연고이며 소독제인 올리브 기름을 발라 고치는 것도 소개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제자들이 떠난 여행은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여행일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연약한 몸과 영혼을 치료하는 여행인 셈이었어요. 자신의 능력과 권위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능력과 권위를 힘입은 제자들이 떠날 여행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황당한 규칙을 말씀하셨습니다. 3절과 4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아멘.
당시 여행은 전철이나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여행해야 하는 곳은 곳곳을 도보로 걸어 다녀야 했습니다. 며칠씩 걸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고요. 또 제자들이 걸어 다녀야 하는 이스라엘 지역은 바위산이 많고 길이 험한 곳이 많았죠. 이렇게 되면 두 벌 옷을 갖고 다니며 야숙을 해야 하기도 하고 산을 빨리 넘어가려면 지팡이는 필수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전도 여행을 위하여 필요한 물품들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셨어요. 어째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고생을 바라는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갖고 가지 말라 하셨던 것들은 사람의 마음이 우선되지 말라고 하신 것이었어요. 같은 일화가 소개되는 마가복음 6장과 마태복음 13장, 14장을 보면 가져가라는 것과 가져가지 말라는 것이 다릅니다. 이것은 말의 단어가 아닌 말의 의미가 같기 때문이죠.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전도하는 속도에 얽매이지 말고 전도하기 위해 들른 마을 숫자에 연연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성과주의, 인정주의에 너무 얽매여 있었어요. 저는 이 영향을 아직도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빠른 성장, 빠른 교육, 빠른 행동, 넓은 영향력을 꿈꾸고 있습니다. 말이 빠르다고 해서 내용을 잘 전달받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 전하는 것과 속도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성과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담임자가 급하다 보니까 교회를 다니는 성도의 삶도 급해지고 본질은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본질이 없다 보니까 껍데기 교회가 되고 몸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여행이 아닌 이상한 여행이 되고 맙니다. 자기가 가야 할 다음 목적지로 향하지 않고 휴게소에 장기 체류하는 셈인 것이죠. 결국 안주하지 말아야 하는 상태에 안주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전도하는 마음이 급해질 때 그것이 진짜 한 명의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믿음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교회에서 원하는 것인지 스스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본 3절과 4절의 명령대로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위기 상황이 전혀 없을까요? 아닙니다. 위기 상황이 발생해요. 그것도 우리가 많이 경험해 본 일입니다. 언제요? 전도할 때요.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아멘. 어느 마을에 가서 전도를 할 때 전도하는 제자들을 영접, 즉 환영하지도 않는, 듣지 않는 마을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제자들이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신나는 말씀입니다. 자유를 주고 희망을 주는 말씀이었어요. 사람이 새롭게 되는 말씀이었어요. 본질을 벗어난 율법 행위와 장로들의 전통에 얽매이지 말라는 말씀이죠. 또한 자기 욕심과 이기심에 사로잡혔던 것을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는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런 것이죠. 난 예수님 말 듣지 않겠다. 율법 행위만 완벽하게 지켜서 구원을 얻겠다. 무슨 사랑이 필요하냐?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 따위 없어도 성전 제사만 잘 드리면 되는 것 아니냐? 난 내 이기심대로 살겠다. 라는 말과 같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확실하게 경고하십니다. 영접하지 않는 성, 그 마을을 나갈 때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라고요. 이것은 그냥 먼지 타는 행위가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에게 하는 치욕스러운 행위예요. 귀신을 쫓는 기적도 보여줬어요. 의료 행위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을 바꾸고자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핏줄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랑할지라도 구원의 반열에 들지 못한다고 여겨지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태초부터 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단순하기 때문이죠. 바로 죄인의 회개입니다. 1000번제를 드리는데 겸손도 없고 회개의 마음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여러분 중 한 사람과 친해지고 싶은데 그렇게 말한다고 하면서 무슨 대화를 할 때 귀를 기울이지 않고 휴대폰만 만지작거린다면 그 분이 저를 좋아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정하신 삶의 기간 동안 돌이켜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저나 다른 담임자를 통해 말씀 주시기를 중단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 주시지 않겠죠. 그리고 더 이상의 권면도 미련도 없이 여러분을 떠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그 말씀대로 각 마을에 가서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의 몸과 영혼을 살릴 여행을 하자 소문도 덩달아서 따라옵니다. 어떤 소문일까요? 함께 7절부터 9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당시 분봉왕이라고 불렸던 헤롯은 헤롯 대왕의 아들 필립 2세였습니다. 세례 요한을 사형시킨 사람이죠. 세례 요한은 그 시대에 상당한 영향력을 지닌 사람이었거든요. 그 사람을 사형시킬 정도면 그 시대, 그 지역의 권력의 최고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필립 2세가 심히 당황합니다. 세례 요한이 죽었으니 더 이상 자신이 통치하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자신의 잘못된 인생을 지적할 만한 사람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사방에서 엘리야가 나왔다고 하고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하며 죽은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고 하니 얼마나 당황할 만한 일이었을까요?
하지만 필립 2세는 모르고 있었죠. 그런 소문의 중심에는 세례 요한조차 함부로 하지 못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 이처럼 진정한 복음 전도는 복음을 핍박하던 사람을 당황하게 합니다. 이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전도의 속도에 얽매이지 않고 성경의 율법이나 자기 자신의 율법에도 얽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 세계 방방곡곡에서 교회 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세계 방방곡곡에서 성도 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교회 수가 줄어든다고 해도 하나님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며 성도 수가 줄어든다고 해도 하나님 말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지나친 속도주의에 따라가지 않으니 다행이라 여겨집니다. 그만큼 본질을 보는 시야가 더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강제로 교회에 끌어들이지 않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시간은 지나갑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행위를 계수하십니다. 하나님 몰랐을 때도 계수하시고 하나님을 몰랐지만 그 양심대로 산 행위를 계수하십니다. 예수님을 알아도 계수하시고 교회 겉으로 다녀도 그 행위를 계수하십니다. 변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결단하십시오. 제 눈을 가려도 하나님의 눈을 가리지 못합니다. 제 마음에 들어도 하나님 마음에 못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몸과 영혼을 위한 복음의 여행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마음을 지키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필요한 대로 여정을 꾸려왔음을 고백합니다. 준비해야 할 것을 준비하지 않고 준비하지 말아야 할 것을 준비했음을 고백합니다. 단지 속도만을 위해서, 성과를 위해서, 인정을 위해서 달려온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배웠으며 그렇게 가르쳤고 그렇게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사람의 몸과 영혼을 살리는 여행이 아닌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을 위한 여행을 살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조급한 마음을 버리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을 돌이키도록 결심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맡기오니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휴 기간입니다. 우리 복지교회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시고 주변에 함께하는 가족들마다 풍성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